안녕하세요. 그 저번에 Sodam 프로젝트 backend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 구조를 정말 코드 레벨에서 어떤 식으로 적용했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그 코드가 왜 그렇게 구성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좀 이해하시려면은 지금 Sodam 프로젝트 RDB 데이터베이스 구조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는 ERD 설계 부분인데 저는 지금 총 39개의 테이블을 관리하고 있고 이거를 좀 더 세부적으로 보면은 아이고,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근데 이 전체 내용은 나중에 제가 시간이 되면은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RDB 구조에서 이 파트가 중요합니다. 지금 보면은 social 회원이랑 회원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유형의 회원이 존재하고 그리고 이 각각의 회원에는 회원의 포지션, 이제 회원의 등급, 그리고 회원의 제재 내역, 회원의 토큰, 회원의 이력, 회원이 보유한 구독권 이렇게 여러 가지 테이블을 지금 사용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아, 참조하고 있거든요. 이 구조를 좀 유념하시면서 코드를 왜 그렇게 구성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핵심 포인트가 회원, 이 프로젝트의 회원은 크게 social 회원과 일반 회원으로 나뉘어져 있다. 그 회원이 각각의 서로 다른 테이블에서 관리가 되고 있다라는 것을 좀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저번에 얘기를 했죠. backend 프로젝트 아키텍처 구조. 근데 이거를 좀 더 간단 명료하게 정리를 해보면은 어, 해당 그림처럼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파란색 부분 먼저 보면은 컨트롤러, 서비스, repository 각 계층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컨트롤러, 서비스, repository는 뭐 워낙 다들 잘 아시니까 전통적인 계층형 아키텍처 구조죠. 근데 어, 컨트롤러 서비스 repository, 컨트롤러 서비스 아니면 서비스 repository 각각이 직접적으로 의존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저 같은 경우는 해당 프로젝트 자체를 외부 환경으로부터, 그러니까 비즈니스 로직을 관, 중심으로 얘기를 했을 때 외부 환경으로부터 컨트롤러나 repository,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클라이언트 UI와 밀접하게 소통을 하고 있고, 이제 repository 계층은 RDB, 데이터베이스와 밀접하게 소통하고 있으므로 외부 환경 변동으로부터 이 클라이언트가 바뀌던가 아니면은 RDB가 바뀌던가 어쨌든간 그 변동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하면 이 서비스의 비즈니스 로직을 안전하고 견고하게 구성시킬 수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했고 이렇게 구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러 서비스가 직접적으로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이에 use case라는 인터페이스, 추상계층을 둠으로써 그럼으로써 특정 계층의 변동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한다는 것이죠. Repository도 서비스가 repository를 직접적으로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서비스가 포트라는 인터페이스를 활용함으로써 이 repository를 사용할 수 있게끔 구성시켰습니다. 그래서 전체 프로젝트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뭐 특정 도메인, 뭐 현재 제 프로젝트에는 여러 가지 도메인이 있지만 회원을 놓고 얘기를 했을 때 만약에 여기가 회원이면은 기본적으로 컨트롤러 서비스, 모델, exception, repository, entity 이렇게 있는데 컨트롤러는 사용자의 요청 흐름을 관장하는 계층이고 서비스는 이제 비즈니스 로직이나 업무 프로세스를 처리하는 계층이죠. 그리고 repository는 이제 DB 접근 및 작업 처리를 해주는 계층이고 이 서비스에서 보면은 use case라는 클라이언트가 호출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 모음을 관리하는 쪽이 있고 그리고 포트, 외부와의 통신을 위한 인터페이스를 묶은 것이 있습니다. 이제 실제 코드를 볼 건데 이 코드를 보기 전에 한 가지 좀 유념을 하시면 좋을 것이 현재 제 프로젝트는 그 Kotlin 그리고 SpringBoot 3 그리고 JPA, TypeScript, React 18을 활용해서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제 코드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전체 프로젝트 구조를 보면은 어, 크게 도메인과 글로벌로 나뉘었고 그리고 글로벌 너무 많죠. <laughs> 너무 많으니까 특정 도메인에 대해서만 해당 아키텍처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회원 파트에 대해서 보면은 제가 얘기했듯이 일단은 user service라는 게 있고 얘가 비즈니스 logic을 담당을 하죠. 그리고 repository. 아까 RDB 구조를 생각하시면 아시다시피 일반 회원과 social 회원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 각각의 유형별로 테이블을 정의해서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Normal User Repository는 일반 회원 테이블을 관리하는 repository고 Social User Repository는 이제 social 회원 테이블을 관리하는 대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repository가 각각 이 인터페이스들을 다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실질적인 코드를 보면은 user service가 여러 가지 bean들을 의존하고 있죠. 첫 번째 회원과 관련된 bean을 보면은 fetch social user port라는 것도 의존하고 있고 정말 여러 가지를 의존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 기능, method를 좀 관찰해 보면은 register normal user라는 method가 있는데 해당 method는 일반 회원 등록을 처리하는 method입니다. 그래서 그 method 내부의 내용을 보면은 크게 세 가지 파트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회원을 등록하기 전에 등록할 수 있는지 유효성을 검증하는 부분과 그리고 이 회원에 맞는 포트를 조회해 오는 부분. 여기서는 일반 회원을 등록하려고 하기 때문에 일반 회원을 처리할 수 있는 포트를 조회를 해오겠죠. 그리고 그 하단에는 회원 등록 처리 비즈니스 logic이 담겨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원 등록 작업 전 유효성 검증 파트를 먼저 보면은 이제 클라이언트가 이제 user sign up command라는 해당 DTO 데이터 클래스에 데이터를 담아서 전달을 해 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이메일이 전달이 됐는데 이 이메일이 중복되면 안 되기 때문에 check duplicated email method를 통해서 이메일이 중복되는지 확인을 합니다. 만약에 중복된다면은 예외를 발생시키고요. 그래서 아까 fetch user port를 보면은 fetch user port라는 여러 가지 구현체들이 리스트로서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각각의 포트를 stream으로 쭉 탐색을 하고 만약에 해당 전달받은 이메일이 이미 존재한다면은 true를 반환하게 만듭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true가 걸리기 때문에 user exception, user already exist exception 예외가 발생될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먼저 일단은 이메일이 중복되는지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포지션을 등록을 합니다. 이제 그 포지션 아이디가 존재하는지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용자가 UI에서 포지션을 선택을 할 때 frontend에서 선택을 해서 backend로 오면은 이제 포지션 아이디 형태로 오기 때문에 이 포지션 아이디에 해당하는 포지션이 존재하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회원이 일반 회원이 등록이 되면은 초기 회원은 무료 구독권을 발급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무료 구독권도 RDB 상에 존재하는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회원이 초기에 등록됐을 때 entry 단계로 등급을 책정을 하기 때문에 이 entry에 대한 데이터도 존재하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회원 등록 작업 전에 유효성을 검증을 하는 것이죠. 전달받은 이메일 데이터에 대한 중복되는 데이터는 없는지 확인하고 이제 사용자가 선택한 포지션 아이디나 아니면은 이제 새로운 회원이 가입됐을 때 기본적으로 발급해야 되는 무료 구독권이나 아니면은 entry라는 등급이 RDB 상에 존재하는지 확인을 해서 이 유효성을 통과를 하면은 그 밑에 이제 일반 회원을 처리해 줄 수 있는 포트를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get create user position port by user type이라고 해서 create user position이라고 여러 가지 그 구현체들이 또 담겨 있거든요. 보면은 create user position port라는 인터페이스에 이제 여러 가지 형태의 구현체들이 있습니다. 보면은 이거는 포지션 여기에 존재할 텐데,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create user position port죠. 이게 여기에 보면은 social user position repository라는 구현체가 create user position port라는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것을 볼 수 있고, 또 normal user position repository도 create user position port를 구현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reate user position ports에는 이제 스프링 컨테이너가 그 각각의 구현체, 해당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구현체를 리스트로서 쭉 주입을 해줘서 그래서 이제 그래서 user 타입을 처리해 줄 수 있는 포트를 조회해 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user 타입이 만약에 normal이면은 그 normal을 처리해 줄 수 있는 포트를 쭉 조회를 해 와서 해당 비즈니스 logic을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비즈니스 logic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은 user sign up command에 담겨 있는 DTO 데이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일반 회원 테이블에 그 해당 데이터를 등록을 합니다. 등록되면은 이제 도메인 객체가 나오는데, 반환이 되는데, 이 도메인 객체가 가지고 있는 user 아이디와 그리고 클라이언트가 UI를 통해서 전달한 포지션 아이디를 통해서 이제 포지션을 등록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무료 구독권을 발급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초기 회원이니까 entry 타입으로 등록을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sign up response로서 이제 보여줄 데이터를 반환을 해주는 것이죠. 이 밑에는 register social user라고 해서 이제 social 회원 가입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 비즈니스 이 method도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해당 작업을 처리할 수 있는지 유효성을 검증을 하고, 그리고 social 회원이니까 이 social 회원을 처리해 줄 수 있는 포트들을 조회해 옵니다. 그리고 해당 포트들을 대상으로 이제 비즈니스 logic을 적용을 하는 것이죠. 음. 음. 그러면은 이제 update user info 해당 method에 대해서 조금 얘기할 내용이 많은데, 일단은 이 시스템의 RDP 구조에는 이제 회원이 social 회원과 일반 회원으로 나뉘어져 있고, 이 각각의 회원을 서로 다른 테이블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만약에 회원 수정 처리를 요청을 할 경우 사용자가 UI에서 이 자신의 회원 정보를 업데이트할 경우 이게 어떤 식으로 처리가 되는지도 따져봐야 됩니다. 봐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 프로젝트 이 프로젝트 아키텍처의 이점이 나오는 것이죠. 보면은 일단은 뭐 위에서 설명했던 method와 마찬가지로 그 유효성 검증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메일 중복이 되는지, 이메일 중복이 발생했는지, 아니면은 아이디가 존재하는지, 포지션이 존재하는지 이 각각에 대해서 따져보고 이거에 걸리면은 예외가 발생이 되는 것이고요. 그게 안 걸리면은 이제 이 밑에 비즈니스 logic을 처리할 텐데 회원의 유형에는 일반 회원과 social 회원이 있죠. 그러면은 extract user type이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이 method는 user ID를 기반으로 이제 해당 user ID에 대한 도메인 object를 조회를 해옵니다. 그러면은 그 object는 자신이 어떤 타입인지, user 타입, 그러니까 일반 회원인지 social 회원인지 이렇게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회원의 user 정보, user 타입 정보를 반환을 하면은, 그러면은 여기에는 일반 회원 아니면은 social 회원이 담겨지겠죠. 그러면은 이 타입을 기반으로 업데이트 포트들을 조회해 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해당 회원 테이블의 데이터를 업데이트 해주고 그리고 포지션을 밀고 다시 insert를 해줍니다. 음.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가정을 하면은 우리가 일반 회원, social 회원 말고도 뭐 공인 회원 아니면은 special 회원 등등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형태의 회원이 정의가 될 수가 있는데 그 회원들이 정의가 돼도 이 비즈니스 로직은 변경이 안 되는 것이죠. 왜? 일단은 해당 회원이 어떤 타입인지 추출해오고 그 타입을 기반으로 이 타입을 처리해 줄 수 있는 포트를 조회해서 이 비즈니스 로직을 처리해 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비즈니스 로직이 변동이 안 되는 것이죠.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얘기했던 프로젝트 아키텍처 구조를 기반으로 코드를 어떤 식으로 작성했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어, 오랜만에 아, 그 오랜만에 코드로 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